마태복음 12장 22절에서 27절입니다. 그때에 사람들이 귀신이 들려서 눈이 멀고 말을 못하는 사람 하나를 예수께 데리고 왔다. 예수께서 그를 고쳐주시니 그가 말을 하고 보게 되었다. 그래서 무리가 모두 놀라서 말하였다. 이 사람이 다윗의 자손이 아닌가? 그러나 바리새파 사람들은 이 말을 듣고 말하였다. 이 사람이 귀신의 두목 바알세불의 힘을 빌지 않고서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할 것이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느 나라든지 서로 갈라지면 망하고 어느 도시나 가정도 서로 갈라지면 버티지 못한다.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갈라진 것이다. 그러면 그 나라가 어떻게 서 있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낸다는 말이냐? 그러므로 그들이야말로 너희의 재판관이 될 것이다. 아멘. 예수님의 치유 사역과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22절에 사람들이 귀신이 들려서 눈이 멀고 말을 못하는 사람 하나를 예수께 데리고 왔다. 예수께서 그를 고쳐주시니 그가 말을 하고 보게 되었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귀신에 들려서 시각장애자요 벙어리인 자를 즉시 고쳐주셨습니다. 이 사람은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했으니까 아주 심각한 장애자였습니다. 귀신을 내쫓아서 보고 듣게 하셨습니다. 요새도 이런 장애자들은 병원에서 고칠 수 없습니다. 오늘날도 마귀는 듣지 못하게 하고 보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불쌍한 사람은 예배에 참석하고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말씀을 마귀에게 다 빼앗긴 자들입니다. 두 가지 엇갈린 반응입니다. 23절에 무리가 모두 놀라서 말하였다. 이 사람이 다윗의 자손이 아닌가라고 했습니다. 다윗의 자손은 메시아의 다른 이름입니다. 다윗의 후손 중에서 오실 메시아를 말합니다. 구약 성경에 다윗에게 다윗의 후손 중에서 메시아를 보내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바로 그 메시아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오실 메시아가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보고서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예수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했습니다. 예수님만큼 기적을 많이 행하신 분은 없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그전이나 그 이후에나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보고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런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정반대의 사람도 있었습니다. 24절에 바리새파 사람들은 귀신의 두목 바알세불의 힘을 빌지 않고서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내쫓으셨는데 예수님은 귀신의 능력으로 귀신을 내쫓으셨다고 악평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두고서 귀신이 한 일이라고 했으니 귀신들이 좋아했겠습니다. 이런 가짜 정보가 세상 사람들에게는 먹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도 멍청한 사람들을 따르는 멍청한 강한 세력들, 많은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을 속이는 것입니다. 이런 말을 한 사람들 속에서 일하는 자가 귀신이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이런 엇갈린 정반대의 견해들이 오늘 본문 앞에서도 계속 나왔습니다. 지금도 이런 엇갈린 견해들을 가진 사람들이 이 땅에 함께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바로 아는 것이 복입니다. 예수님을 알고 믿어서 구원받는 것보다 더 귀한 복은 없습니다. 돈과 재물과 권세와 명예와 건강, 이 모든 것은 기껏해야 100년 동안 누리는 겁니다. 부유하고 권세와 명예와 건강을 가지고 있다가 죽어서 영원한 고통을 당하면 복받은 자가 아닙니다. 물론 고통당하고 권세도 없고 돈도 없고 그래도 예수님 믿지 않으면 영생 얻지 못하고 복받는 자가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가진 자나 안 가진 자나 가지고 안 가진 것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알고 믿고 구원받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반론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 속에서 마귀가 일해서 기적을 행했다는 주장에 대해서 반론을 말씀하셨습니다. 25절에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마음속에 가지고 있었던 생각입니다. 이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퍼뜨리려고 했습니다. 이런 마음의 생각을 아시고 예수님께서 답변하셨습니다.
25절에 어느 나라든지 서로 갈라지면 망하고 어느 도시나 가정도 서로 갈라지면 버티지 못한다고 하셨습니다. 나라든 동네든 집안이든 교회든 단결하고 협력하고 화합해야 합니다. 싸우면 개개인의 능력이 클수록 그 싸움은 더 큰 파괴력을 가져올 것입니다. 교육감 선거, 대통령 선거, 거의 모든 선거가 다 단합입니다. 하나가 되는 겁니다. 미국이나 한국이나 다 똑같습니다. 하나가 되지 못하니까 패하는 겁니다. 성경을 반대하는 세력들이 서구 세계부터 먹고 유엔부터 먹고 이제 우리나라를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해서 분열해서 우리나라도 먹히게 되었습니다. 여러 번 먹혔습니다. 하나가 되지 못한 자들이 하는 말이 그것만 봐서는 안 된다. 그렇게 말합니다. 성경을 대적하는 세력들인데 그것 외에 뭐를 더 봐야 합니까? 우리 가정은 하나로 뭉쳐져 있습니까? 이를 위해서 내가 해야 할 바가 무엇입니까? 우리 교회는, 우리 직장은 어떠합니까? 우리나라는 어떠합니까? 우리와 함께 살고 있으면서 대치하고 있고 서로 어르렁거리면서 살아가고 한번 공격해서 수많은 사람을 죽이고 전쟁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또 그러려고 벼르고 있는데 그런 북에 동조하는 자들이 문제입니다. 내분으로 망하는 것입니다. 천일고 내려오기 전에 우리 속에 있는, 우리나라 속에 있는 동조자들 때문에 나라가 망할 지경입니다. 26절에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갈라진 것이다. 그러면 그 나라가 어떻게 서 있겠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사탄이 내분이 있다면 사탄은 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도 사탄은 강력하게 일하고 있었습니다. 사탄이 예수님을 악평하는 자들 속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도 사탄이 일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탄이 갈라져서 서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아직도 사탄은 강하게 일하고 있기 때문에 사탄의 나라가 갈라져서 싸우는 것은 아닙니다. 사탄은 예수님을 시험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뭘 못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사탄과 붙으면 백전백패입니다. 싸움거리도 되지 못합니다. 사탄하고 붙어갖고는 우리가 어림도 없습니다. 사람은 5고 숫자로 표하면 하나님은 7이고 사단은 6입니다. 5가 6을 이기지를 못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단을 대적해야 합니다. 사단은 사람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바이러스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에도 걸리게 하는 그런 바이러스 눈에 안 보이죠. 없는 건 아닌데 있는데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뭐 사단이 없다 그런다. 간첩이 없다 그런다. 예, 간첩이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사단이 없다 그러니까 사단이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무방비로 살아라. 그래, 내가 마음대로 갖고 놀게. 그러는 겁니다. 사람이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승리하기 위해서도 늘 하나님과 동행해야 합니다. 우리가 사단의 장난감이 되지 않기 위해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심을 이루어야 합니다. 27절에 내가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면 너희의 아들들은 누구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낸다는 말이냐? 그러므로 그들이야말로 너희의 재판관이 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너희 아들들은 바리새인들을 말합니다. 바리새인들의 제자들이요, 바리새인의 추종자들을 말합니다. 바리새인들 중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적을 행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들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내쫓는다고 했습니다. 그런 자들은 인정하면서 비슷하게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만 유독 귀신의 능력으로 일한다고 하는 것이, 귀신의 능력으로 일한다고 하느냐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까지도 사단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았다고 할 수는 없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도 물론 사단의 능력으로 그런 일을 하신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성령의 능력으로 이런 일을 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 중에서 기적을 행하는 자들보다 예수님은 유독 엄청난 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귀신 들렸다고 하는 것은 성령을 모독하는 죄입니다. 이런 죄를 짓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용서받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의심하지 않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보고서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구세주로 믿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믿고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지지하지 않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하는 자, 재판을 지연시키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재판을 지연시키는 악법이 폐기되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파업과 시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어리석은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 나라를 망하게 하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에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살리는 교회가 만구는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이 드러나고 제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선거 시비가 없는 제도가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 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옵소서. 의정 갈등의 혼란이 사라지고 모든 것이 모두에게 명확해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져 내리듯이 갈등이 해결되어서 시급히 전공의와 의대생들이 되돌아와서 병원들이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사들만 부유하지 않게 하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학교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와 전 세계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국가와 지방정부 부채, 한전과 가스공사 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여 주시옵소서. 흑연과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일과 채소와 원유 가격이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